네, 안녕하세요. 토이즈코리아입니다. 이번 시간은 오토캐드 실무 187강 머시닝센터 MCT 캠 기계가공을 위한 캐드 활용 방법에 대해서 강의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작업 통해서 설명드릴 내용은 컴퓨터 응용 가공산업기사의 공개도면 16번에 해당하는 도면 해독, 캐드 명령어 단축키 활용 방법 설명드리고요. 그 다음에 치수하고 공차는 생략하고요. 평면도면 이제 외형선하고 중심선 요것도 빼야겠네요. 캠 기계가공을 위해서 이제 도면을 완성하는 거라서 우리 평면 도면만 외형선으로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특징. 캐드 단축키에서도 아래 보시면 확인해 주시면 되고, 특이사항은 이 복잡한 도면을 제도하는 경우에는 주소 내용 반드시 확인해서 차근차근히 도면 제도해야 된다는 거 있고요. 그 다음에 캐드 작업에서는 선을 자르거나 지우겠죠? 끊기도 할 거고. 근데 이제 그 다음 스텝이 그 선이 또 사용될지 안 될지를 조금 먼저 미리 파악해 놓는 게 또 좋습니다. 그런 것도 좀 중요하다는 거. 약간 한 발 혹은 반발 좀 앞서서 내가 어떤 작업을 할지 좀 그걸 고민해 주시면 실무에 많이 도움이 되실 거예요. 자, 여기서 사용된 예제도면 파일 등 영상 하단 설명 부분 안에 여러분들 다운로드 받을 수 있도록 URL 제공해 놓겠습니다. 준비되셨죠? 자, 준비된 도면은 왼쪽 보시면 이 도면이고요. 오른쪽은 캐드입니다. 여기. 자, 컴퓨터 응용 가공산업기사의 머신센터 가공작업 공개도면 16번에 해당하는 도면이고, 자, 요거 가지고 캐드로 우리가 그린다고 했지만 실제 여러분 자격증 시험에서는 요 부분, 요 2D 형상으로 된 이 부분은 2D CAM, 2D 수기로 여러분 G코드를 짜야 되는 부분이에요. 근데 다만 요 예제 가지고 캐드로 이제 도면 그리는 데 좀 활용하겠다는 의도로 이번 강의가 진행된다고 이해하시면 돼요. 자격증 시험에서는 요거 수기로 짜야 됩니다, 여러분. G코드를. 지금은 캐드로 그냥 그리는 거고요. 내용 아래 내용 보시면 주소 내용이 있죠, 그죠? 1번, 2번, 3번이 있는데 이 중에 우리는 2번 빼놓고요. 2번 같은 경우는 가공에만 적용하면 될 거고, 1번 같은 경우 도시대구 지시 없는 모따기에서 C6R4라고 되어 있습니다. C6R4. 자, C6에 해당하는 부분이 어디 있을까 보면 이런 부분들 치수가 없죠. 이런 부분들 C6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되셨습니까? 또 모따기는 없네요. 끝이고, 그 다음에 R4라고 되어 있는 부분, 여기가 R4고요. 그렇죠? 그러네요. 여기 R4고, 나머지는 R값 다 들어있네요. 여기만 R4 같습니다. 뭐 그런 것들. 자, 아시겠지만 이건 평면도고 이거는 정면으로 본 모습인데, 사실 여기 AA 부분 단면 쳐가지고 여기 본 모습이에요. 뭐 그런 거 좀 이해하시면 되고, 우리가 이제 캠 가공을 하기 위해서 이제 도면을 그린 거라서 이 정면에 단면 친 이 부분에서의 어떤 그림은 그리진 않고요. 여기 이제 윤곽의 깊이가 8mm고 포켓은 깊이가 6mm고 뭐 이런 것들 정도의 정보는 좀 기억해 놓으시면 됩니다. 캠 짤 때 이건 다 링크 파라미터라고 하는 그런 부분에다가 집어넣으면 다 되는 거기 때문에 우리는 평면에 있는 형상만 그림을 그린다고 이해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말이 길었습니다. 자, rectangle로 시작해서 REC enter 치고, 자, 원점 아무데나 콩 찍고요. 가로 70, 세로 70입니다.
70, 70 엔터 치시면 70, 70 나오고, 자, 이거 선택하셔서 X로 분해 한번 해주시고요. 자, 이거 그리는 사람마다의 어떤 스타일이 좀 있긴 한데 저 같은 경우는 껍데기를 먼저 그립니다. 뭐 늘 그랬지만 껍데기를 두리뭉실하게라도 껍데기를 먼저 다 그리는 편이에요. 껍데기 다 그리고 이제 윤곽으로 들어가시면 돼요. 그 다음에 중간중간에 구멍을 마지막 혹은 중간에 또 그리셔도 상관없고요. 자, 되셨죠? 자, 여기 윤곽에 여기 폭이 4라고 되는 거 보이십니까? 요 길이가 4mm죠? offset에 4라고 주고 얘를 4mm 안쪽 모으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 바닥은 5mm라고 되어 있습니다. offset에 5라고 주고 바닥에서 위로 올라갑니다. 결국 우리가 필요한 선은 사실 요겁니다. 그죠? 요건 이따가 트리밍하고 쭉 꼭대기까지 올라가 보니까 바닥 밑바닥에서 66mm라는 숫자가 보입니다. offset에 66이라고 주고 바닥에서 위로 올리시면 되겠죠. 그럼 꼭대기 끝났고 여기 필렛은 이따가 줄 겁니다. 자, 그 다음 보면 이 부분이 보이시죠? 22하고 13이라는 숫자가 끝에 여기 걸려 있습니다. offset으로 22라고 주고 얘가 오른쪽 엔터 엔터 13이라고 주고 얘가 또 오른쪽 보내시면 되겠죠. 요 사이는 지금 7mm라고 돼 있죠. 위에서부터 offset으로 7이라고 주고 위에서부터 밑으로 내려주시면 돼요. 우리가 필요한 선은 요겁니다. 요건 맞죠? 이 부분 됐고, 자, 요거 필렛 주면 되고 여기 사이의 거리값은 14라고 오른쪽에 써있네요. offset으로 14라고 주고 얘를 14mm 내려주시면 됩니다. 혹시 지금 여기까지 그렸는데 약간 헷갈리시는 부분 있으신가요? 이제 조금 헷갈릴 수도 있겠죠. 그죠? 그러면 선을 조금 정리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 F 엔터, R 엔터 5라고 주고 요거는 5를 먼저 미리 좀 잡아놓죠. 그럼 조금 덜 헷갈릴 겁니다. 자, 그 다음 offset으로 여기 14라는 숫자 보이시죠? offset에 14라고 주고 얘를 오른쪽으로 보내시면 돼요. 여기까지 이상 없고 여기 필렛 주면 되고 되셨죠? 자, 그러면 트림으로 요거 경계 잡고 엔터 요거 지워주시면 되고, 지우는 김에 얘도 지울까요? 요것도 필요 없는 선이죠. 여기도 뻥 뚫렸으니까 지우면 되고, 그 다음에 여기 라인은 여기 왼쪽에서 4mm 뜨고 61이네요. offset으로 61이라고 주고 얘를 오른쪽으로 보내시면 오른쪽에 이렇게 막히게 됩니다. 요 C 못하게 아까 C6 주면 되겠다, 그죠? 쭉 내려가고 여기도 지금 선이 이렇게 돼 있지만 실제로는 R 잡혔죠. F 엔터, R 엔터 5라고 주고 요거는 5로 잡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정상 잡았고, 자, 밑으로 내려오고 여기 교차된 지점에서 R10이라고 보이세요? C 엔터 교차된 지점 잡고 그 다음에 그냥 10이라고 주시면 되겠죠. 이상 없고, 자, 왼쪽에 이렇게 튀어나온 부분 보이시죠? 요거 치수가 4, 4, 여기 또 4다, 그죠? offset으로 4mm라고 주고 하나 보내고, 자, 요 라인이 어떤 라인입니까, 여러분? 요 라인인 건 이해되시죠? 자, 그 다음에 여기 5mm 올라간 부분에서 7mm 올라간 부분 여기 보이십니까? offset으로 7이라고 주고 얘를 하나 위로 올립니다. 이 선이 여기 중심선에 해당하는 거예요. 이해됐죠? 또 offset으로 14라고 주고 얘를 오른쪽 당기고요. 우리 원호 그립시다. A 엔터 원호로 여기 교차점 콩 찍고 E 엔터 끝점으로 여기 끝점 하나 콩 찍고 반경 R이라고 주고 7 엔터 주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이상이 없죠. 요거 이상 없고 됐습니까? 자, 그 다음에 여기 R5라고 있는 거 보이세요? 근데 선이 좀 이제 헷갈릴 수도 있으니까요. 요 선은 필요가 없는 선일 것 같아요. 지우고 trim으로 요거 두 개 잡아서 또 지우고요. 이상 없고, 여기는 R5는 요 밑에서부터 R5가 아닙니다. offset으로 5라고 주고 얘를 위로 하나 올려주세요. 여기까지. 자, 그 다음에 여기 16이라는 숫자 보이세요? offset으로 16이라고 주고 얘를 오른쪽 보내고요. 결국은 여기부터 여기까지 R5라는 소리예요. F Enter R Enter 5라고 주고 요거를 R5 잡으셔야 돼요. 예, 헷갈리면 안 됩니다. 자, 컨트롤 S로 저장 한번 해주고요. 자, 그러면 바깥쪽 윤곽에 해당하는 라인들은 좀 정리가 가능하겠죠. trim으로 지우고 엔터 엔터 경계 잡고 지우고 엔터 엔터. 자, 여기도 F Enter Shift 키 누른 상태에서 클릭 클릭으로, 아이고, 다시요. trim으로 여기 잡고 여기 끊어주고, 그 다음에 여기도 잘려주고 됐고요. trim으로 요거, 아이고, 요거 경계 잡으셔서 요거 지우시면 되겠죠. 근데 잠깐만요. 컨트롤 Z. 이거 잠깐만 조금 이상하네요. 이게 왜냐면 여기 4mm는 여기, 여기 5mm는 여기 있는데 얘는 여기가 4mm다, 그죠? 저는 분명히 이거 아까 그릴 때 이거 5mm로 제가 이거 올린 것 같은데, 맞아요. 얘는 이렇게 그리면 안 되겠다, 그죠? 이거 주의하십시오. offset으로 다시 4라고 숫자 바꿔주고, offset으로 4라고 주고 얘를 밑에서 위로 올립니다. 얘는 5mm 올라간 게 맞아요. 그래서 얘는 trim으로 여기 끊어내시면 맞고, 여기는 맞고요. 자, 여기부터는 여기 4mm 올라간 부분 여기입니다. 자, trim으로 요거. 자, 이렇게 되면 아까 우리 R5라고 했는 부분은 여기 부분은 5mm 올린 부분에서 R5 잡은 거잖아요. 그죠? 요거 이렇게 하면 안 되겠죠. 다시 빼내고, 됐죠? 자, offset으로 5라고 주고 밑에서 위로. 자, F Enter Shift 키 누른 상태에서 클릭 클릭 해주시면, 아이고, F Enter R Enter 5라고 바꿔주시고 얘 잡고 요거 잡아주시면 R5가 잡힙니다. 자, 이 선이 짧아진 것밖에 없죠. 짧아질 수밖에 없죠. 당겨냈으니까 밑으로 붙이고 trim으로 경계 잡고 요거 지워주시면 됩니다. 이상 없고 또 trim으로 양쪽 잡고 지우고 지워주시면 되겠죠. 이쪽 됐고, 여기 교차된 지점에 C Enter 치시고 R10짜리 해당하는 원 하나 그려주시면 돼요. 자, 한 김에 trim으로 요거 경계 잡고 엔터 지우고 지우고 엔터 엔터 요거 양쪽 경계 잡고 엔터 요렇게 끊어주시면 되겠습니다. ESC로 지워주시고 요거 꼭 치수 한번 봐주십시오. 얘서부터 얘까지가 4인지, 그죠? 요거 R5인지, 자, 요거는 요게 5mm인지는 꼭 보셔야 되겠죠. 요런 거 좀 주의해 주십시오. 네. 저도 실수할 뻔 했네요. 그래서 도면 그릴 때 눈을 크게 뜨고 봐야 됩니다. DL 엔터 치시고 여기서부터 여기 원점까지는 7mm가 나와 있으면 된 거예요. 아이고, 여기 찍고 여기 찍어서 요거 7mm. 아, 이상 없네요. 자, 바닥 쪽은 얼추 된 것 같고요. 자, F 엔터, R 엔터, C6, R4다, 그죠? R4다 그랬죠? R4다 그죠? 4라고 주고 요거 4 잡아주시면 돼요. 이렇게 잡고 trim으로 요거 두 개 경계 잡고 엔터, 얘 이렇게 끊어주시고 요거 끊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이상 없고, 자, F 엔터, R 엔터 또 4라고 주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또 4, R4겠죠. 그 다음에 모따기 chamfer D 엔터 6이라고 주고 엔터 엔터, 요거는 C6이라고 이렇게 잡아주시면 되겠죠. 자, 컨트롤 S로 저장해 주시면 되겠습니까? 그럼 윤곽의 형태는 끝났습니까? 끝났네요. 끝났네요. 끝났습니다. 윤곽 끝났고, 자, 이제 포켓 한번 보도록 하죠. 포켓은 어떻게 그려졌을까? 여기 지금 뭐 중심선이 하나 또 있네요. 이 중심선이 어떤 의미를 갖는 것 같긴 한데, 아무튼요. 요거 16, 34라는 숫자 보입니다. offset으로 16이라는 숫자 먼저 주고 얘를 오른쪽 당기고 엔터 엔터 34라고 주고 또 얘를 또 오른쪽 당겨내겠습니다. 결국 요 사이에 포켓이 있는 거죠. 자, 얘는 밑바닥에서 25, 16이라는 숫자가 보여요. offset으로 25라고 주고 얘 찍어서 위로 엔터 엔터 16이라고 주고 밑에서 찍어서 위로 오늘 보내시면 됩니다. 요 경계 안에 이가 있는 거고요. 자, 가만히 보니까 이거 요거 중심선이 있는 이유가 이 구멍, 요거 지금 6.88이라고 하는 구멍 빼놓고 좌우가 대칭 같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그 대칭의 의미로 여기 중심선 하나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2-R6, 이것도 R6이라는 소리고, 이거 지금 R값 하나도 없죠. 예, 맞아요. 얘들은 다 R이, 아, 써있네. 요건 써있네요. 6인데 얘들은 R4라고 보시면 돼요. C6, R4였으니까 그 정도. 자, 그럼 위쪽부터 한번 완성해 볼까요? 자, 여기 아까 중심선 있잖아요. 25mm 올린 요 중심선, 이건 여기 중심이죠. 그리고 여기 교차된 요 지점이 결국 어디입니까? 여러분, 지금 요 지점이다, 그죠? 이해되시죠? 그 다음 여기가 지금 2-R6이니까 offset으로 2 곱하기 6은 10이죠? 10이라고 주고 얘를 오른쪽, 얘도 왼쪽으로 각각 보내줍니다. 결국 원호를 요렇게 그려주시면 어떨까요? 맞죠? 예, 맞습니다. 네. 자, 그러면 arc A 엔터, 여기 교차점 콩 찍고 E 엔터, 또 교차점 콩 찍고 반경 R 주고 여기 R 값은 6이라고 주시면 되겠죠. 사실 이게 좌우가 대칭이니까 이거 카피 하셔서요. 여기 끝점 잡고 이렇게 하나 당겨 주신 것도 나쁜 방법은 아닙니다. 이렇게도 가능합니다. trim으로 요거 경계 잡고 엔터, 지우고 지우고 얘도 지우고, 그 다음에 요거 경계 잡고 엔터, 지우고 지우고 요거까지 지워주시면 되겠죠. 지우고 요거 지우고요. 자, 여기 4mm가 보입니다. offset으로 4라고 주고 얘를 위로. 자, F 엔터, R 엔터, 4라고 주고 얘하고 얘 잡고 엔터, 얘하고 얘 잡아주시면 되겠죠. 이건 erase로 지워도 되겠네요. 예, 되겠습니다. 자, 위쪽은 뭐 거진 끝났네요. 여기 16mm라고 하는 부분. 이게 아까 16하고 25니까 41이 나와야 되는 게 맞죠? 맞나요? 아, 41 정확하게 떨어지죠. 자, F 엔터 F 엔터 R 엔터 4라고 바꿔주시, 아이고, 6입니다. F 엔터 R 엔터 6이라고 주고 여기 여기 찍고 엔터 여기 여기 찍어주시면 돼요. R6입니다. 그래서 R6이 여기 여기도 있지만 밑에도 R6이죠. 여기는 R4입니다, 여러분. 주소가 아까 도시되고 지시 없는 R은 4라고 했으니까 여기는 R4로 해당해야 됩니다. 이것도 6 해주면 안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6mm 해당하는 여기 부분에, 여기 센터 부분에 뭐가 있습니까? 예, 여기 6.88 원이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C 엔터 터치해서 교차점 중심점 콩 찍고 D 엔터 6.8이라고 그려주시면 되겠죠. 결국은 얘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6mm 떨어진 거 맞습니까? 맞죠? 왜냐하면 이거 중심으로 우리가 지금 R 원을 그렸기 때문에 그래요. 자, 이거 eraser 지워주시고, 그러면 6 포켓 부분도 끝났고요. 자, 그러면 탭 하나만 남았다, 그죠? 탭은 밑바닥에서 56이라고 써있어요. offset으로 56이라고 해서 바닥에서 위로 엔터 엔터 13이라는 숫자 주시고 왼쪽에서 오른쪽. 여기 교차된 지점에 M8에 해당하는 미터 보통 나사가 관통되어 있는 겁니다. 그죠? 일단은 C 엔터 치시고 교차점을 콩 찍고 D 엔터 지름으로 8파이 하나 넣어주시고요. 자, 8파이에 해당하는 이 골지름, 지금 여기 그린 이 지름은 이건 골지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안지름은 어떻게 그릴 거냐면 요거는 KS 규격집, 큐넷에서 제공하고 있는 KS 규격집에 보면 요거 8은 요 라인입니다. 요 라인 8 따라가 보면 6.647이라고 나와요. 자, C 엔터 교차점 콩 찍고 D 엔터 6.647로 원을 하나 더 그려주시면 되겠죠. 중심선 필요 없습니다. 자, 브레이크 명령 이용하셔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끊어주시고, 바깥쪽에 이제 골지름에 해당하는 부분은, 그죠? 하는 시선 바꿔주시면 됩니다. 자, 컨트롤 S로 저장 한번 해주시면 되겠죠. 다시 도면으로 한번 가볼까요? 우리 평면도만 그린다고 했습니다. 예, 무브 기능 이용하셔서요. 요거 적당한 위치 요 정도로 한번 당겨 놓는 게 안 낫겠나 싶습니다. 컨트롤 S 저장하고, 자, 형상적으로 이상이 없는지 한번 보고 그 다음에 검토하고 마치도록 하죠. 여기 원점이고, 아까 여기 5mm, 4mm였다는 부분 주의해야 되고, 그거 덩달아 얘도 1mm가 너무 올라갔었잖아요. 그래서 내렸다는 걸 요거 주의해 주십시오. 자, 그 다음 R 잡았고, 여기도 R 다 잡혔고, 그죠? 여기 직각에, 여기 참 경사에 R 잡았고, 포켓 부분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구멍 6.8파이. 이거는 깊이가 아까 10이었고, M8의 피치 1.25짜리 1m 보통 나사에 해당하는 M8이 요게 관통이었어요. 아까 주소 내용에. 네. 그러면 도면이 다 완성됐죠. 중심선 이건 필요 없습니다. 캠, 이제 이걸 마스터캠에서 땡겨오든 NX에서 땡겨오든 땡겨와가지고 캠 작업할 거기 때문에 그래요. <clears throat> 되셨죠? 자, 그래서 이번 시간 했는 걸 좀 리뷰하고 마치도록 하죠. 이번 시간 오토캐드 실무 187강 머신센터 MCT 캠 기계가공을 위한 캐드 활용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렸고, 큐넷에서 제공하고 있는 컴퓨터응용 가공산업 기사의 공개도면 16번에 해당하는 도면 가지고 작업 진행했고요. 실제 여러분들 자격증 시험에서는 아시겠지만, 맞아요. 수기 가공을 할 때는 수기 가공합니다. G코드를 수기로 짜는 거고, 지금은 캐드 가지고 요거 그리는 실무 교육을 했다고 좀 이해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나머지 내용들을 한번 보시면 아마 이해가 어렵지 않을 것 같습니다. 되셨죠? 자, 그래서 이번 작업은 여기까지 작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